안녕하세요. 칠월 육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언제요? 어, 여고니아 왕과 왕후 내시 고관 기능공들이 예루살렘을 떠난 후, 그 바벨론에 잡혀간 후에 어떻게 해요? 그 함께 간 그 사람 어, 엘리아사와 그마랴 편으로 보냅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평안을 위해 이렇게 행하라. 텃밭을 만들고 결혼하고 번성하고 그 평안, 성의 평안을 구하면서 살아라고 했습니다. 예. 너희는 거짓 예언자나 점쟁이나 꿈꾸는 자의 말을 믿지 말라. 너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칠십 년이 차면 하나님이 돌이킬 것이므로. 왜냐하면 하나님은 미래와 희망을 주는 분이시므로, 그리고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게 될 것이므로 그렇게 해서 음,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기도하는 너희로 하여금 고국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했고, 회복의 날까지라는 주제로 한번 패턴화해 봅니다. 회복의 시간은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오게 됨. 그리고 회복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회복, 근데 칠십 년이 차면 그뿐만 아니라 회복의 시간 칠십 년이긴 하지만 칠십 년의 과정에서 희망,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믿음. 음. 오늘도 라고 한번 넣어봅니다. 본문에는 오늘이라는 말이 없지만은, 왜냐하면 회복까지 여정이 바로 지금 머무는 곳에서의 평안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생업에 충실하고 결혼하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내일은 돌아갈 곳을 위해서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오는 거죠. 음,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거짓 선지자에 대해 말이 계속 나옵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이 나오는 거짓 선지자가 하는 것은 바로 오늘이라고 하는 오늘 세상의 삶, 그것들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그 자신의 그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 아닌 어떤 현실과 어, 괴리되어지면서 또 그곳에서 어떤 하나님의 기적적인 일들을 기대하는 어떤 삶의 태도들이 오늘 여기서 주님께서 가르치는 교훈이라고 여겨집니다. 해석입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칠십 년 후에 포로되었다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므로 고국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때까지 그 땅에서 농사하고 결혼하고 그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죽을, 죽고 나서 이루어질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성도들에 대해서도 이런 적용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우리가 그, 그날을 기다리기도 하지만 오늘 그 이 땅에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의 필요들이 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오늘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질문과 적용입니다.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정한 회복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여정 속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 항상 희망과 평안을 주시는 분이므로 아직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한 시간 속에서도 보통의 삶처럼 생업에 충실하고 결혼하고 머무는 곳이 평안하도록 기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순간마다 곧 오늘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뿌리 박은 영성이라고 하는 그런 말처럼 어, 오늘에 주셨던 생업의 그 문제들, 여러 가지 삶에 부족한 사람들이 더불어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오늘 왕으로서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서 다스리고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 평강을 누리기를 바랍니다.